안녕하세요. 착한덴트 유실장입니다. 오랜만에 아, 영상 업로드를 이렇게 또 <laughs> 에, 하는데, 아, 우리가 칠월, 팔월 전에 유월 달에 착한덴트 그 무료 교환 이벤트를 이렇게 실시했었는데요. 유월 달에 우리 당첨되셨던 아, 베라크루즈 차량도 아, 팔월 달 초에 그 입고해가지고 아직 뭐 편집은 다 안 했지만 나중에 추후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유월 달 당첨자분도 아, 멀리 서산, 서산인가요? 당진인가요? 아무튼 이쪽 충청도에서 올라오셔가지고 에, 유리를 교환하시고 가셨습니다. 아, 이 날씨가 뜨거워지면 이 유리가 이게 우리가 봤을 때는 한 장처럼 보이지만, 아, 겹수로 하면 우리 햄버거 겹수로 치면은 안쪽 유리, 또, 아, 안쪽 유리 전에 또 썬팅도 있고 안쪽 유리, 그 다음에 뭐 비산방지망의 필름이 있고 그 다음에 또 겉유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샌드위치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수축 팽창을 통해서 에, 유리가 금이 가는 경우가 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은 자동차 유리 업체에서는 아마도 이렇게 오월, 유월, 칠월, 팔월 뭐 이렇게 날씨가 뜨거울 때 이게 이 업무량이 이게 급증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 마지막 방송 때 이렇게 <laughs> 말씀드렸지만 우리 칠월과 팔월은 아, 이벤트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약속해 드린 대로 구월 달에는 저희가 에, 구독자에 한해서 착한덴트의 구독과 뭐 이렇게 알림은 뭐 부가적으로 구독자에 한해서 아, 무료 교환 이벤트를 이렇게 실시한다고 했는데, 대망의 이제 아, 구월이 되었습니다. 구월이 이제 벌써 그 뜨거웠던 여름도 다 지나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응모 방법은 뭐 기존에 이, 삼, 사, 오월, 유월까지 뭐 다 똑같지만, 아, 요번에 조금 요렇게 구독자분들 한 두 분인가요? 이렇게 의견을 주셨어요. 그래서 조금 구월 달에는 변형을 줬는데 좀 안 좋게 변형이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어떤 거냐면 저희가 일 등에 한해서 국산차는 무료 교환, 무료 교환을 해드리고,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위가 좀 너무 크다 보니까 제가 뭐 자선사업가도 아니고 <laughs> 너무 크다 보니까 자기 부담금 전체를 제가 부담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이 등은 아, 우리 그 전면 썬팅 레이노 에스 나인, 그 다음에 삼 등은 제너드 프리미엄, 그래서 칠십 퍼센트급으로 썬팅을 해드린다고 그랬는데, 아, 요즘에 이제 국산차의 경우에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간 모델이 있습니다. 기존에는 그냥 헤드업 디스플레이 다 해드렸는데, 헤드업과 수입차 오너분이 이제 질문 주셨는데, 아니 그러면 자기 부담금이 뭐 끽해봐야 오십만 원 이하 건인데, 아니 국산차는 유리만 해도 뭐 칠십만 원, 팔십만 원 가는 유리가 있거든요. 뭐 이렇게 제네시스, 뭐, 아, 우리 지팔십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한 도매가로 쳐도 한 칠십만 원 정도 이렇게 되는데, 이 유리를 공짜로 <laughs> 바꿔주다 보니까 자부담보다도 더 큰 거예요, 국산차가. 그래서 우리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는 사양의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아마도 대부분 유리를 교환하신다 그러면 자차로 아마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자차의 금액에 수입차가 동일하게 해서 헤드업이 있는 차량은 자부담을 전액을 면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국산차 헤드업이 들어가지 않는 혹여 국산차가 당첨이 됐어 그러면 저희가 무상으로 교환을 해드리고, 혹여 수입차가 아닌 국산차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다 그러면 자부담, 자차로 하실 때 자부담, 이와 상등하게 난 자차로 안 할 건데 라고 하면 자부담에 해당하는 금액을 디씨 하겠습니다. 예, 총 금액에 디씨, 굳이 자차를 안 써도 되니까요. 그래서 디씨를 해드리고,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진짜 다 백만 원이 넘는 유리들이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전액 자기부담금은 제가 예, 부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일 등은 자동차 유리교환, 전면 유리교환을 무상으로 교체해드리는 부분, 또 자기부담, 부담금을 예, 제가 부담하는 조건으로 일 등을 한 분 뽑고요. 이 등 같은 경우에는 아, 전면 레이노 에스 나인, 팬텀 에스 나인, 뭐 일 세대이긴 하지만 뭐 지금도 레이노의 메인 제품이죠. 그래서 열차단 구십 퍼센트 레이노 에스 나인을 저희가 무상으로 이렇게 교체해 드리는 걸로 하고, 삼 등은 제너드 프리미엄, 아, 뭐 열차단 칠십 퍼센트인데 뭐 괜찮습니다. 많이 쓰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 요것도 그 유리를 교환하신 분에 한해서 아, 나는 여기 썬팅은 돈 들어가야 되는, 그러면 이것도 무상으로 아, 삼 등께 해드리고, 나머지 응모자분들께는 아, 기존과 동일하게 전체 시공 금액에서 예, 마이너스 현금가로 오만 원을 예, payback 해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전액을 주시면 제가 봉투에 담아서 오만 원을 다시 이렇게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한 분도 예, 빠지지 않고 또 이렇게 아, 해당이 되실 수 있도록 저희도 아, 이렇게 좀 지원해 드리는 걸로 하고, 그래서 구월 달에 어, 나는 헤드업 지원하려고 그랬는데, 아, 그러면 공짜로 안 하면은, 아니 우선 당첨부터 되시고, <laughs> 당첨부터 되시고, 에, 그거는 좀 고민하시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 우리 칠월 팔월에 우리 팔월 달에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왔는데 <clears throat> 다른 데서도 아, 이렇게 유리 누수 이제 한 번은 교환하셨던 분들인데 뭐 시일 내에는 아니고 뭐 조금 이게 연수가 있겠죠. 누수건 때문에 아주 팔월 달은 좀 정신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누수건 몇 개는 이렇게 좀 올렸지만 아, 누수로 인한 그 저희 매장으로 오시는 분들 참 마음이 아픕니다. 마음이 아파요. 이 같은 작업자 입장에서. 그래서 항상 유리교환 또 유리 복원 또 시공 받으실 때 항상 고객님들께서 아, 뭐 업체를 보고 이렇게 선택을 할 수는 없겠지만 거기에 있는 뭐 작업 사진이라든가 또 이렇게 고객님들께서 궁금하신 부분은 좀 이렇게 물어보셔서 그냥 가격의 기준에서만 움직이지 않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월 달에 제가 이제 그 미국, 요번에는 텍사스 그 샌안토니오에서 Auto Glass Week라고 전 세계, 뭐 미국 주겠지만 미국 사람들이 거의 주로 하는데, 미국 자동차 유리 협회에서 이제 주관하는 자동차 유리 뭐 복원, 교환, 뭐, 아, 우리 레이더 뭐 하는 어떤 기타 틴팅, 뭐 씨에스 여러 가지를 아, 평가하는 그 대회를 합니다. 그래서 요번에 저도 십일 일부터 아, 귀국한 날이 이십 일인데 아, 중간에 미국에 이렇게 조금 아, 대회 <laughs> 한번 나가보려고 하는데, 제 걱정스러운 게 이제 사실은 의사소통 영어겠죠. 아마 실력이 중요하더라도 이 사람이 나한테 숙제를 내줬는데 내가 하지 못하면 <laughs> 이건 문제이기 때문에 좀 고민이 많은데, 아무튼 구월 십일일 날 뭐 한국을 출국해서 아, 대회는 뭐 십삼, 십사, 십오, 십육 뭐 이렇게 있는데, 어쨌든 뭐 좋은 성과로 해서 또 유튜브에 에, 또 영상으로 또 이렇게 담아보는 걸로 하고요. 뭐 물론 뭐 시상을 하면 제가 뭐 이렇게 시상을 하면 좋겠지만 뭐 실력이 안 돼서 아, 이렇게 시상에 붙지 않아도 좋은 경험을 좀 쌓으려고 요번에 좀 미국에 다녀오려고 합니다. 환율이 뭐 장난 아니더라고요. 뭐 지금 막, 아, 진짜 장난 아닙니다, <laughs> 진짜. 아무튼 뭐 이런 부분을 해서 아, 미국에 갔다 와서 미국의 소식도, 미국 사람들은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도 영상에 좀 담아서 유튜브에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구월 이벤트는 아, 기존에 하셨던 분들이 또 이제 응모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신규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또 저희 착한덴트 매장에 오셔서 제가 다 알려드리거든요. 아, 그냥 이거는 이벤트 응모하세요 이렇게 알려드리거든요. 이분들께서도 처음 보시는 영상이라고 하면 아, 상단에 구독, 예, 구독을 막 저는 막, 막 이게 뭐, 뭐 몇 명 구독자 막 이런 거는 원하진 않지만, 그래도 아, 영상의 컨텐츠가 그래도 좀 도움이 돼야 되는 부분이 좀 위로 올라가려면 또 구독도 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구독, 또 뭐 알림이면 당첨자 뭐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아무튼 그 처음 오시는 분들은 구독과 밑에 댓글로 아, 여러 가지 개인의 사연을 좀 이렇게 적어주시면 저도 하나하나 다 보고 마찬가지로 밑에 댓글과 응원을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당첨자 발표는 공정하게 아, 구월 말일, 구월 말일 언제인지 모르겠어요. 구월 말일 날 저녁 여덟 시에 라이브로, 라이브로 유튜브 라이브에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제비뽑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꼭 사연이 있으신 분들이 또 이렇게 대부분 응모하시겠지만 아, 꼭 필요하신 분이 이렇게 좀 당첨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지껏 당첨되셨던 분들 한 분 한 분 이렇게 뵈면 다 좋으신 분들이야 진짜. 예, 돌을 맞으면 안 되시는 분들인데 돌을 맞아가지고 마음이 좀 아파요. 그래서 또 이렇게 나가실 땐 또 웃으면서 나가시니까 저도 이렇게 좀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고객님들께서도 아, 좀 개인의 사연들, 또 옆에 뭐 우리 지인, 우리 할아버지 차, 뭐 우리 큰아버지 차 뭐 이렇게 다 있지만 아, 지인의 차도 같이 이렇게 응모해 주시면 공정하게 뽑아서 아, 세 분을 이렇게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 이제 뜨거운 여름도 지나갔고 이제 아침 저녁은 좀 선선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밑에서 뭐 태풍이 또 올라온다고 하는데 하여튼 다가오는 아, 구월 한가위 또 추석에도 아, 가족들과 뜻깊은 시간 보내시고 저는 미국에서 예, 예, 재밌게 놀다 오겠습니다. <laughs> 예, 영어를 조금 배워가지고 예, 오늘 예, 유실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월 한 달 동안 또 안전운전 하시고 구월 마지막 날 이벤트 때 영상 라이브로 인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많은 응모 부탁드릴게요.